오래전 가족끼리 일본으로 여행을 떠났다가 목숨까지 잃을 뻔했던 아찔한 상황을 겪었고 그 상황이 일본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끔찍한 일임을 알고 일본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독일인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업무 때문에 한국에 방문을 하게 되었으며 옆나라 일본과 많이 비교되는 한국의 모습에 과거 일본에서의 끔찍했던 일이 생각나고 왜 일본인들은 그렇게 답답하게 살고 있을까라며 울분을 토하고 있는데요. 사연에서 일본에 대한 분노가 섞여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지, 그리고 대체 일본인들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 목숨까지 뺏어갈 뻔했던 것인지 지금부터 사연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최근에 너무나 만족스러운 나라 한국에 오게 된 것이 너무나 만족스럽고 날마다 한국이 사랑스러워지는 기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독일 출신의 라레아라고 합니다. 한국에 오게 된 것은 제가 근무하는 회사에서의 업무 때문이고 이 업무 때문에 일본에 가야 할 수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일본이 아닌 한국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분명히 있는 사람이었죠. 일본에 다녀왔던 과거의 일은 저에게 정말 악몽과도 같았고 다시는 가지 않을 나라입니다. 약 10여 년 전 제가 학생일 때만 해도 아시아라고 하면 한국보다는 일본이 우선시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아무래도 관광 쪽으로 말이죠. 제 기억으로는 일본이 2010년대 초반부터 관광객 유치에 아주 큰 투자를 감행했고 그 성과는 아주 빠르게 나타나 2010년대 중반이 되어서는 옆나라 한국보다 더 많은 관광객 수를 유치하고 있었죠. 그리고 대세는 아무래도 일본 관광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도 일본으로 여행을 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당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졸업 축하 겸 아버지 승진 겸 우리 집 겹경사를 축하하기 위해 그렇게 해외여행지를 물색했고 유럽 내 여행은 그동안 많이 했으니 먼 나라로 가보자고 해서 결정된 게 일본 여행이었습니다. 당연히 저희 가족은 처음에 일본의 색다른 분위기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동안은 본 적 없는 분위기 자체만으로도 일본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했고 솔직히 음식 같은 게 조금 우리 가족 입맛과는 맞지 않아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것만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괜찮았던 것 같았습니다. 나중에 이게 아주 큰 문제가 될지는 이때까지만 해도 전혀 몰랐으니까요. 그리고 분명히 문제의 전조 증상이 있었지만 정말 너무나 꽉 막힌 일본인들 덕분에 아주 큰 봉변을 당할 뻔했죠. 우선 우리 가족은 일본을 여행할 때 기차를 많이 타야 했는데요. 일본은 아주 긴 국토를 가졌습니다. 지역을 이동할 때 일본의 고속열차 신칸센을 탑승해야 했고 저희 가족은 여행으로 온 일본에서 일본 고속열차를 타는 것을 재미있는 경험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처음 신칸센을 타고 오사카에서 도쿄로 이동했을 때 2시간가량 탑승했던 열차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등 쪽 피부에 두드러기가 올라오기 시작했고 어릴 때부터 아토피 피부로 고생했던 저였기에 피부가 민감해서 두드러기가 올라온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신칸센의 고속열차의 시트들이 그다지 청결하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직물로 된 두꺼운 시트에는 당시 육안으로 보기에도 각종 먼지들이 붙어있는 모습이 보였으니까 말이죠.
관광객 유치에 크게 힘쓰며 큰 홍보비를 지출하는 일본이었지만 이런 세심한 곳까지는 신경 쓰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때문에 생기게 된 이런 두드러기 발진에 대해서 걱정을 크게 하지 않았는데요. 일본은 의료체계가 간편화되어 있고 의사를 만나는 게 유럽보다 훨씬 쉬운 나라라는 정보를 알고 있어서 앞으로도 신칸센을 몇 번 더 타야 하는 일정을 가졌기 때문에 처방된 약을 먹으며 여행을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도쿄에 도착하자마자 아버지는 저를 데리고 근처에 있는 피부과 의원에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진료를 받고 약을 처방받기를 원했죠. 다행스럽게도 피부과 의원에 방문했을 때에는 손님들이 거의 없어서 곧바로 진료를 받을 수 있겠구나 기대했지만 아버지는 일본인 간호사들과 이야기하면서 표정이 좋지 않으셨는데요. 아버지는 환자가 일본어로 소통이 가능한지 물었고 아버지는 당연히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진료를 받을 수 없다는 답변을 받았던 것이죠. 게다가 이 문구 또한 종이에 미리 영어로 적어놓은 채로 이 안내문을 보고 돌아가라는 의미로 내밀었다고 했어요. 상식적으로 의사가 영어로 진료를 하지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되기도 하고 단순 두드러기 때문에 방문을 했고 관련된 처방을 해주면 그만인 상황. 게다가 의사가 환자를 거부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죠. 고도로 어려운 수준의 의술을 해야 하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본어로 소통이 되지 않으면 진료를 받을 수 없다고 말하는 일본의 한 피부과 의원에서의 경험은 정말로 최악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굉장히 답답해하셨고 결국 우리는 다른 병원으로 가야 했습니다. 다른 병원에 방문했지만 사정은 마찬가지였고 결국 아버지는 저를 데리고 약국으로 가서 두드러기 난 곳에 바르는 연고를 하나만 구입해야 했습니다. 연고를 구입하고 그것을 두드러기 난 곳에 바르고는 했지만 쉽사리 두드러기는 가라앉지는 않았는데요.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저는 지속적으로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것을 계속해서 섭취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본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은 해산물이 많습니다. 저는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어서 늘 조심하는 편이었고 때문에 웬만하면 우리 가족은 돼지고기나 소고기, 닭고기가 들어간 음식 위주로 음식을 먹고는 했습니다. 그러다가 생전 처음 먹게 되는 어묵이라는 음식을 먹게 되었는데요. 일본의 길거리를 돌아다니 보면 앉아서 잠시 먹을 수 있는 가판대가 많은 편이었고 이것도 일본의 문화이니 안 해보고 가기에는 섭섭하니까 말이죠. 그런 곳에서는 대부분 육류보다는 해산물 위주로 판매하고 있었고 갑각류만 피하면 되었기에 우리는 따뜻한 국물에 생선고기를 다져 튀겨낸 것 같은 어묵이라는 음식을 먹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혹시 하나 하는 마음에 아버지는 분명히 그 노포의 사장님에게 여기에 crab이 들어가냐며 여러 차례 crab이라는 단어를 반복하셨고 사장님은 crab이 없다는 의미로 X를 손짓으로 표시하셨죠. 여러 차례 질문에도 여러 차례 X를 표시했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안심하고 먹었습니다. 그리고 생전 처음 맛보는 일본의 어묵 맛은 굉장히 맛있었고 우리 가족 모두가 그 음식을 맛있게 먹었죠.
그리고 숙소로 돌아왔을 때부터 저는 속이 안 좋기 시작했습니다. 배탈이 났나 싶었지만 뭔가 평범한 배탈과는 다른 느낌의 고통이었는데요. 이내 곧 저는 의식을 잃고 말았고 일본에서 상상하지도 못한 일에 부모님은 적잖이 당황하셨을 것입니다. 눈을 떴을 때 저는 일본 병원의 침실에 누워 있었습니다. 참 이 과정에서도 문제가 엄청나게 많았다는 걸 알았고 저는 정말로 목숨을 잃을 뻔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은 일본과는 영원히 인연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아직까지 하고 있는데요. 우선 길거리 노점에서 먹은 어묵이게로 진하게 우려낸 국물이었고 그걸 맛있다고 많이 섭취한 저에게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난 것입니다. 게다가 신칸센에서 더러운 시트 때문에 피부에도 발진이 일어나 있는 상태, 여기에다가 음식 섭취까지 저에게 맞지 않은 걸 섭취하게 되니 알레르기 수치가 증폭되었던 것이고 저는 산소 포화도가 90% 가까이 떨어지는 아주 위험한 수준에 도달했던 것이죠. 아버지가 호텔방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진 저를 업고 택시를 타 근처 응급실에 갔고 아주 심각한 상황에 아버지는 놀라서 병원에 갔더니 응급실에서는 무슨 일 때문에 왔는지 일본어로 질문을 해댔다고 합니다. 지금 쓰러진 딸의 상태를 보라며 아버지는 답답한 마음에 큰 소리를 냈으나 응급실에서는 끝까지 영어 한마디 쓰지 않고 일본어로만 대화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상태 설명을 해야 하는데 결단코 일본어가 아니면 소통이 안 되는 분위기라고 했습니다. 응급실이 소란스러워지고 마침 그 응급실에서 방문해 있던 미국인 아저씨가 의사소통을 도와주어서 결국 저를 침상에 눕혀 치료를 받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응급 환자를 두고 무슨 일로 찾아왔냐고 끝까지 일본어로만 대화하려는 일본인들의 태도에 머리끝까지 화가 난 아버지였지만 일본인들은 끝까지 뻔뻔했다고 했습니다. 그 미국인 아저씨는 일본에서 몇 년간 살고 있으며 업무 때문에 일본어도 구사가 가능했고 그 아저씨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저는 산소포화도 수치가 더 내려갈 때까지 조치를 못 받았을 수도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미국인 아저씨의 말에 의하면 일본인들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당연히 일본어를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매우 짙다고 했습니다. 영어를 애초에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전 세계 사람들이 일본어를 모른다는 것을 의아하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일본인들은 일본어를 사용하지 않는 외국인들을 보면서 왜 일본어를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것을 생각해보면 제가 어묵을 섭취했던 노상의 사장도 게를 뜻하는 영어 단어 crab을 이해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고 영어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거부의 의사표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천만다행으로 미국인 아저씨의 도움으로 어찌되었건 저는 결국에 매우 위험한 고비를 넘기게 되었으며 결국 치료를 잘 받아 살아날 수 있었고 무사히 독일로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에게 악몽과도 같았던 10년 전 일본 여행, 이쯤 되면 제가 일본을 선택하지 않고 한국으로 가게 된 것을 이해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누군가는 그렇게 안 좋았던 경험 때문에 일본이라는 나라 전체를 나쁘게 보는 게 아니냐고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이것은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위급 상황 시 일본인들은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 안에서 잘 대처가 가능하고 능동적으로 문제 해결을 할 수도 있겠지만 외국인 입장에서 마치 높은 장벽이 있는 것 같은 답답함을 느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일본에 2개월간 머물러야 하는 경우 그 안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만약 과거 제가 겪었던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 또한 없기 때문에 이 문제는 그냥 운이 없었다고 치부하고 넘어가기에는 심각한 문제라는 것이죠. 반면에 한국에서 지내는 2개월간 저는 이런 문제들이 있어도 잘 해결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고 앞으로 내가 아시아를 여행하거나 업무 때문에 방문해야 하거든 반드시 한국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박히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 저는 서울과 부산을 오가야 하는 업무 때문에 한국의 고속열차를 탑승했을 때 과거 신칸센에서의 안 좋은 기억과 반대로 매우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청결하다는 느낌이 들기도 했으며 한국에서는 외국인을 응대할 때 기본적으로 영어를 우선적으로 사용하려는 모습이 대부분이었다는 사실이죠. 10년 전만 하더라도 일본인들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영어를 사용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최근에는 덜하다고 합니다. 일본인들은 이제서야 전 세계 사람들이 아무도 일본어에 관심이 없으며 일본어를 당연히 모른다는 걸 알게 되기도 했고 생각보다 일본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는 걸 알게 된 일본인들의 자존심이 낮아진 것도 저에게는 통쾌한 일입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외국인을 상대로 영어를 쓰는 걸 자존심이 낮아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한국인들의 친절함에 외국인들은 감동할 뿐입니다. 게다가 제가 외국인이라고 해서 진료를 거부하는 일 따위는 한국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의 예민한 피부는 늘 문제를 일으키기 마련이고 이런 문제는 피부뿐만 아니라 안구에도 악영향을 끼치는 타입인데요. 봄철 꽃가루가 많이 날리는 한국의 봄. 저는 안구가려움증으로 상당히 고통스러웠습니다. 길거리를 걷다 눈앞에 보이는 아무 한국 약국에 방문해서 관련된 안과약을 받기는 했지만 이걸로 부족하면 반드시 안과에 방문해서 처방된 약을 구매하라는 조언을 받기도 했고 안약을 여러 차례 투여하기는 했지만 증상이 크게 호전되지 않아 한국의 안과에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병원에서는 한국어가 가능하냐는 질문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의료보험이 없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상당히 많은 금액이 나올 수 있다는 안내만 받았을 뿐이죠. 게다가 한국인 의사 선생님은 친절하게 영어로 진료를 해주었으며 처방전을 내어줄 테니 건물 1층에 있는 약국에 가서 약을 받으면 된다면서 제가 혹시라도 어려움을 겪을까봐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기도 하셨어요. 옆에 나란히 있는 아시아의 두 나라이지만 사람들의 태도와 인식 차이 그리고 불필요하게 가지고 있는 자존심 때문에 외국인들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나라, 반면에 전혀 그렇지 않은 나라. 외국인의 입장에서 누가 더 편한 것이고 누가 더 마음 놓고 다닐 수 있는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업무 처리에서도 한국은 일본보다 훨씬 더 빠르고 더 꼼꼼하게 일 처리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에게는 2개월의 시간 동안 한국에서 업무를 처리하라는 기한 통지가 있었지만 일본에서는 같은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4개월이라는 시간을 주는 상황이었는데요. 때문에 일본으로 출장을 떠난 다른 직원을 일본에서 고생을 하고 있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일본으로 떠난 직원과 소통하며 어려움에 대해서 메신저를 통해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도 있었는데 일 처리가 느리고 일본어를 모르니까 너무 답답한 상황이 많다면서 고통을 호소했죠. 저에게 한국도 그러냐면서 2개월이라는 촉박한 시간 고생이 많다는 주제넘는 말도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당당하게 한국의 일처리 속도는 일본에서보다 훨씬 빠르고 내가 신경 쓸 일도 더 적다면서 다른 직원의 위로 섞인 말에 공감해주지 않았습니다. 사실 독일에 있는 회사에서 근무할 때에도 저는 평소에도 일본에 대한 적대심을 드러내는 편이라서 그 직원이 아차 싶어 꼬리를 내리기도 했지만요. 아주 오래전이지만 꽉 막힌 일본인들의 사고방식 때문에 저는 목숨을 잃을 뻔했고 이 경험은 그 다른 누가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일본을 피하는 건 당연하고 앞으로도 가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도 정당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한국이라는 나라에 오게 되면서 일본과는 전혀 다른 한국의 모습에 과거 일본에서의 안 좋았던 일이 회상되고 한국이었다면 내가 그렇게 봉변을 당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때문에 이렇게 글을 적고 있으며 종종 보이는 일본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독일인들에게 현실을 깨닫고 일본이 마냥 안전하고 마냥 천국이라는 생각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표현하고 싶은 것입니다. 저는 한국에 머무는 2개월간 너무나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작은 문제들을 더 커지게 놔두지 않아도 됩니다. 외국인이지만 일본에서 느꼈던 그런 장벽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험들이 너무 일방적이고 지나치게 과장적이라며 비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만 조금이라도 걱정되는 부분이 있거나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일본에 가는 것을 다시 한번 숙고해 보시라는 의미로 글을 적어봤습니다. 누군가에게 제 글이 도움되어 나쁜 일이 사전에 방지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만 글 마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